하기로 했던 건가요? 뭐 굳이 그럴 필요 있나요?
부분까지.
비공개해야 될 이유가 특별히 있습니까? 네, 오늘 회의 자료를 좀 보니까 부처 보고 안건이 있고 대통령령안에 대한 심의 내용이 있고 일반 안건들이 있는데 이 중에 보완이 필요한 사항이 아니면 의결은 비공개에서 하되 보완이 필요한 사항 아니면 다 공개로 토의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?
네, 두 건을 지금 부처보고 중에서는 두 건을 하기로 되어 있고 그다음엔 비공개로 되어 있는데 그 뒷부분까지 잠깐 아마 그 내용을 부처 간에 협의한 것 같은데 그 사이에 한 번 더 협의를 듣겠습니다.
뭐 굳이 그럴 필요 있나요? 한번 아니 이 중에 그 부처 보고 안건이 4건이 있거든요. 4건이 있고 체육단체 혁신 방안은 비공개하기로 했던 건가요?
거기하고 그 앞에 그 안표까지를 아마 비공개로 하기로 아니 그 거기부터를 공개입니다.
일반 안건.
평화기업길까지 공개, 그다음에 안표하고 체육단체 혁신 방안을 비공개로 하기로 되어 그렇게 조정을 지금 한 것 같은데요. 실무적으로.
그런데 가급적이면 국정이라고 하는 게 우리 국민들께서 다 이해관계가 있는 일인데 문체부는 이거 비공개로 해야 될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?
공개하겠습니다.
뭐 그냥 합시다. 그냥 하고 일반 안건은 NDC, 예비비, 협정안, 영예 수여안, 보고안건 1건 이것도 비공개해야 될 이유가 특별히 있습니까? 어떠세요?
사실 NDC는 비공개할 필요가 없죠.
기후부 안건은 비공개할 이유가 없습니다.
네, 이건 그럼 공개해서 하고 예비비도 뭐 이게 왜 비공개?
필요가 없죠. 예. 사실 내용상으로는 비공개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.
네, 협정안은 뭐 보완이 필요한 사항인가요? FTA, 어디 외교부 괜찮아요?
예, 괜찮습니다, 대통령님. 네, 그렇습니다.
네.
예.
그거 가능하면 공개로 얘기해요. 그다음에 영예 수여안 이건 뭐 비공개해야 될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. 기록물 평가 결과 보고 이거는요, 행안부. 아, 그래요? 그러면은 대통령령 안건 논의만 비공개라고 나머지는 그냥 다 공개 논의하시죠. 먼저 하고. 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